네, 뭐 대충 출근 준비를 마쳤습니다. 어, 출근이란 말 자체를 이제 한 칠, 팔, 꼬박 두 달 만에 쓰죠. 제 마지막 출근이 유월 삼십일이었으니까 군대에서. 네, 아, 오늘은 이제 드디어 교수가 되는 첫날이고요. 그래서 어저녁부터 되게 긴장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저녁에 일찍 자려고 했는데 못 잤어요. 그냥 아, 되게 자기 싫다 아니면 뭔가 그냥 그런 기분 때문에. 네, 아무튼 오늘 교수가 된 첫날인데 그래서 좀 저 개인적으로도 이걸 좀 기념하고 싶어서 브이로그를 찍기 시작합니다. 처음이네요, 이런 거 찍어보는 게. 네, 사실 오늘이 되게 저희 식구들한테 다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첫 출근, 아내도 첫 출근. 아내 탔습니다. 안녕. 아내도 첫 출근이지. 어디로 첫 출근하지?
어린이집으로 출근합니다.
어린이집. 예. 그래서 아내도 오늘부터 어린이집에서 파트타임 교사 일을 시작을 해요. 그래서 아내도 첫 출근이고, 그것 때문에 둘째 새벽이도 오늘 첫 어린이집 등원을 했죠. 그래서 여러모로 구월 일일, 구월달 첫날에 되게 여러 가지 변화가 많이 생겼어요. 엄청 긴장하네. 그래서 가는 길에 아내를 내려주고, 그리고 저는 학교로 계속 갑니다. 다행히 뭐 아주 가는 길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슷한 길이어가지고 앞으로 아침 루틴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도착. 제가 얼굴 한번 내밀어 주지. <laughs> 갔다 와.
빠잉.
어, 차 조심, 뒤에 차 잘 보고.
파이팅.
음. 자, 이제 저는 학교로 출발을 합니다. 여기서 학교까지 대충 한 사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첫 수업이 열한 시예요. 그러면은 아마 열 시쯤 도착하는 거니까 적당하지 않을까. 네, 도착했습니다. 그 사실 수업 전에 교양대학을 가야 돼요. 왜냐면 제가 교양 과목을 가르치기 때문에 제 소속이 아예 백석 교양대학이거든요. 근데 위치가 어딘지 까먹었어요. 예, 여기저기 좀 헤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유, 좀 꽃단장 좀 해야 되겠네요. 왁스 좀 바르고, 네, 그렇게 출발하겠습니다. 비슷한가? 안 바른 게 낫나? 아유, 모르겠다. 출발!
네, 수고하세요. 예. 진리가 아니라 지혜도였나? 에이씨. 아까 거기 맞았었는데 옆, 옆 강의실이었어요. 오백육 호가 아니라 오백사 호였어. 아, 개망신 당할 뻔했네 진짜. 그 제가 좋아하는 youtube 컨텐츠 중에 문쌤이라고 있거든요. 이제 그거 보면 첫 수업 시간에 교실 잘못 찾아간 에피소드가 나오죠. 그거는 가짜인데 난 진짜가 될 뻔했어요. 교수가 첫 시간에 강의실 잘못 와가지고, 아니 어쩐지 아까 그 수업 교실에 불이 켜져 있길래 아, 들어갔으면 개뻗 좀 할 뻔했네 진짜. 여기가 제가 강의를 하게 될 강의실입니다. 아직 아무도 없네. 내가 일 등! 지금부터 다 지각. 와, 좋아졌다. 책상 걸상. 우와, 이제 일체형 아니네? 아, 일체형인가? 어, 아니구나. 자, 이제 수업 학생이 한 많아봤자 여섯 명 그래가지고 세팅을 좀 알맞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둥글게. 그럼 세팅 좀 하고 올게요. 자, 드디어 강의실 세팅이 끝났습니다. 되게 도란도란하죠? 사실 이번 정책 때문에 희망자에 한해서 대면 수업하다 보니까 사람이 되게 적은 건 사실인데, 그래서 더 좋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치 제가 군대에서 딱 하던 그런 인원수거든요. 도란도란 앉아서 얘기하는 게 어찌 보면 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참 소담하지 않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드디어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번에 새로 구입한 마스크예요. 이게 사람 말할 때 보통 입 모양 보고 알아듣는 것도 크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투명 마스크를 구입했습니다. 엄청 어색해요. 턱 여기를 누르다 보니까. 어, 수업은 어떤 걸 가르치냐면은 제목이 기독교 탐사라는 제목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저희 학교가 미션 스쿨이다 보니까 기독교 학부 외의 학생들은 한 학기에 무조건 하나씩 기독교 과목을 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일 학년 학생들이 듣는 과목이 제가 가르치는 기독교 탐사예요. 그래서 뭘 가르칠까 하다가 제가 군대에서 했었던 그 똥기 책에 기반한 내용이거든요. 인생 탐구단이라 해가지고 복음을 깨닫기 전에 제일 중요한 게 자기 삶의 비참함을 깨닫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알려주면 뭔가 한 학기 좋은 소재가 되겠다 싶어가지고 군대에서 적용했던 프로그램을 그대로 이제 수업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사실 수업을 준비한다는 느낌보다도 아이들에게 회심을 유도한다 생각으로 준비를 했어요. 기독교를 모르는 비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알도록, 혹은 복음을 선명하게 알지 못했던 그리스도인이 복음을 고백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수업을 준비했어서 어, 좀 되게 기대가 되고 약간 선교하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정말 되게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애들이 올 텐데 엄청 긴장돼요. 애들한테 이거 보이면 좀 창피하니까 안녕. 아, 드디어 수업을 다 마쳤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되게 아, 기억도 잘 안 나고 그냥 횡설수설한 것 같고 나름 좀 재밌게 이야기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아, 왠지 애들이 좀 기대보다 실망했어. 이렇게, 왠지 이렇게 생각할 것 같고, 근데 모르겠어요. 이게 근거가 있는 어떤 불안감인 건지 그냥 처음이라 의뢰오는 불안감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마음은 이렇게 썩 후련하진 않네요. 제가 정말 잘했나 못했나 걱정이 돼가지고. 자, 아무튼 제 교수 첫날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어, 사실 이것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업데이트를 못했어요. 이 첫 강의를 준비하느라 너무너무 바빴고 여기 집중하는 게 일단 제 첫 번째 본분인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좀 이 교수 일하는 것이 조금 더 손에 익으면 아마 그때부터 좀 업로드 다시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아, 더불어 마지막으로 묻고 싶은 건 학생으로서 어, 이런 교수가 좋더라, 좀 교수한테 이런 걸 바란다, 이런 게 있을까요? 한번 얘기해 주시면은 저도 제 활동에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